일본이 쌀 때문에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오랜 전통을 자부하던 스시까지 포기하는 상황에 빠져 있다고 하는데요. 무슨 사연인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나카 히로시입니다. 도쿄에서 사 대째 초밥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다나카 스시는 백이십 년의 역사를 가진 전통 초밥집입니다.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해서 저까지 사 대째 이어오고 있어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쌀을 씻고 밥을 짓고 생선을 준비하는 것이 제 일상이었습니다. 초밥 장인으로서 저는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일본의 쌀, 일본의 기술, 일본의 전통. 모든 것이 세계 최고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특히 쌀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있었어요. 일본 쌀만큼 찰기 좋고 맛있는 쌀은 세상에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중학생인 제 딸 사쿠라가 요즘 이상한 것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 한국 아이돌 콘서트 보러 가고 싶어요. 비티에스 오빠들 너무 멋있어요. 블랙핑크 언니들도 예뻐요. 매일 이런 소리만 하는 거예요. 솔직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에도 좋은 가수들이 많은데 왜 굳이 한국 가수들을 좋아하는지 말이에요. 한국 드라마도 보고 한국 음식도 먹어보고 싶다고 하고. 제가 보기엔 그냥 유행을 따라가는 것 같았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한국에 대해 별로 좋은 인상이 없었습니다. 이웃 나라긴 하지만 일본보다는 조금 뒤떨어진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딸의 한국 사랑을 보면서도 그냥 사춘기 때 겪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여겼어요. 하지만 사쿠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한국 여행을 보내달라고 조르는 거예요. 친구들도 다 한국 가봤는데 자기만 못 가봤다면서 말이에요. 아버지는 초밥집 사장님인데 왜 이렇게 보수적이냐고 투덜거리기도 했고요. 그러던 어느 날 단골 손님 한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다나카상, 요즘 젊은 애들은 다 한국에 관심이 많더군요. 우리도 시대에 맞춰 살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 말씀을 듣고 나니 조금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휴가는 딸과 함께 한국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딸을 위해서이기도 했지만 솔직히 저도 궁금했거든요. 한국이 정말 어떤 나라인지, 왜 우리 딸이 그렇게 좋아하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제발요, 아버지. 한 번만요. 사쿠라의 성화에 못 이겨서 결국 여름휴가를 한국으로 정했습니다. 어차피 딸과 함께 보낼 시간도 필요했고 한국이 어떤 곳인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기도 했거든요. 비행기를 타기 전까지만 해도 별 기대는 없었어요. 그냥 딸이 좋아하니까 따라가는 정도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공항 시설이 정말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안내 시스템도 체계적이고 직원들도 친절했어요. 하네다 공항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인천공항은 그보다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속으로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가면서도 계속 놀랐습니다. 지하철역이 이렇게 깨끗하고 체계적일 줄이야. 노선도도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고 안내 방송도 친절했어요. 도쿄의 지하철도 복잡하긴 하지만 서울 지하철은 외국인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호텔에 짐을 풀고 명동으로 나갔을 때 사쿠라가 정말 신나해 했어요. 아버지, 여기 정말 예뻐요. 케이팝 굿즈 가게도 많고 화장품 가게도 많고. 딸의 밝은 표정을 보니 제 마음도 조금 풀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거리의 활기였어요. 젊은 사람들이 정말 많고 다들 세련되게 차려입고 다니더라고요. 일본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특히 패션 센스가 뛰어났어요. 사쿠라가 한국 스타일을 좋아하는 이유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저녁에는 명동의 한 대형마트에 들렀는데 이것도 신기했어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마트가 이렇게 크고 체계적일 줄이야. 상품 진열도 깔끔하고 계산 시스템도 빨랐습니다. 롯데마트였는데 일본의 이온몰보다도 더 현대적인 느낌이었어요. 사쿠라는 한국 과자를 이것저것 사면서 정말 행복해했습니다. 아버지, 이 과자 진짜 맛있어요. 일본에서는 못 본 맛이에요. 딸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한국에 온 보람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반신반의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진짜 한국의 실력은 어떨까? 특히 음식 맛은 어떨까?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을 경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사쿠라가 한국 전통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별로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음식만큼 정교하고 맛있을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딸을 위해서 호텔 근처에 있는 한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인사동에 있는 작은 한정식집이었는데 들어가자마자 분위기가 좋았어요. 전통적이면서도 깔끔하게 정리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장님이 친절하게 맞아주시면서 외국인도 쉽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추천해 주셨어요. 백반을 주문했습니다. 아버지, 이거 진짜 한국 전통 음식이래요. 사쿠라가 신나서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무난하게 먹고 넘어가자는 생각이었어요. 백이십 년간 일본 음식만 먹어온 제 입맛에는 한국 음식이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음식이 나오는 순간부터 뭔가 달랐습니다.
반찬의 가짓수가 정말 많았어요. 김치, 나물, 조림, 무침. 이렇게 다양한 반찬이 한 번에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일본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흰 쌀밥이 나왔는데 첫 수저를 떠서 입에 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정말 쌀밥이야. 속으로 감탄사가 터져나왔습니다. 찰기가 정말 좋았어요. 일본 쌀처럼 끈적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푸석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찰기였습니다. 그리고 단맛이 일품이었어요. 씹을수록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에 퍼지더라고요. 윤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백이십 년간 초밥을 만들어 온 제 혀가 느끼는 품질이었어요. 이건 정말 고급 쌀이다. 일본 쌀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나은 것 같았어요. 특히 밥을 지었을 때의 식감이 정말 훌륭했습니다. 사장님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사장님, 이 쌀 정말 맛있네요. 어떤 품종인가요? 그러자 사장님이 웃으시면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경기도 이천에서 나는 이천 쌀이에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쌀 중 하나죠. 요즘 일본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천 쌀이라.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어요. 하지만 이 맛이라면 충분히 유명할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초밥용 쌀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았어요. 아니, 제가 지금까지 써온 일본 쌀보다도 더 좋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쿠라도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버지, 한국 음식 정말 맛있어요. 특히 이 밥이 너무 맛있어요. 딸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도 그 쌀밥 맛이 계속 생각났어요. 정말 놀라운 품질이었습니다. 한국의 쌀 재배 기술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일본이 쌀 종주국이라고 자부했는데 한국도 만만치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삼 박 사 일의 즐거운 여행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쿠라는 아쉬워하면서도 한국에서 산 기념품들을 정리하느라 바빴어요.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초밥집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평소에 쓰던 일본 쌀로 밥을 지었는데 맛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먹었던 그 이천 쌀의 맛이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찰기도 그렇고 단맛도 그렇고 뭔가 아쉬운 느낌이었어요. 더 큰 문제는 쌀값이었습니다. 한국 다녀온 지 일주일 만에 또 올랐더라고요. 오 킬로그램에 사만 이천 원까지 올랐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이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두 배가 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르면 초밥집 운영이 정말 어려워질 것 같았어요. 단골 손님들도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나카상, 요즘 초밥값이 너무 비싸졌어요. 예전 같지 않네요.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어요. 백이십 년 전통을 지켜왔는데 쌀값 때문에 손님들이 떠나간다니요. 품질도 문제였습니다. 같은 브랜드 쌀인데도 배송받을 때마다 품질이 달랐어요. 어떤 날은 찰기가 부족하고 어떤 날은 너무 끈적했습니다. 일정한 맛을 유지하기가 어려웠어요. 초밥 장인으로서 이런 상황이 정말 스트레스였습니다. 뉴스에서는 매일 쌀값 폭등 소식만 나왔어요. 농림수산성 장관이 실언을 해서 사퇴했다는 소식도 들렸고요. 정부가 비축미를 풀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유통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한국에서 먹었던 그 쌀밥이 떠올랐어요. 그때 그 완벽한 찰기와 단맛 그리고 윤기. 만약에 그 쌀로 초밥을 만든다면 어떨까? 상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였습니다. 호기심이 생겨서 인터넷으로 한국 쌀에 대해 찾아봤어요. 이천 쌀뿐만 아니라 여주쌀, 철원쌀 등 정말 다양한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일본 쌀보다 훨씬 저렴했습니다. 품질 관리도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사쿠라에게 물어봤습니다. 사쿠라야, 한국에서 먹었던 그 쌀밥 어땠어? 그러자 딸이 대답했어요. 아버지, 정말 맛있었어요. 아버지가 만드는 초밥보다도 밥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한 딸의 대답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밤 진지하게 고민해봤어요. 백이십 년간 일본 쌀만 고집해왔는데 이제는 변화가 필요한 때가 아닐까? 한국 쌀의 품질이 정말 좋다면 초밥 재료로 써볼 만하지 않을까? 하지만 전통을 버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더 고민하다가 결심했어요. 한 번만 시도해보자. 한국 쌀로 초밥을 만들어서 정말 맛있다면 그때 진지하게 고려해보자. 그래서 사쿠라에게 말했습니다. 사쿠라야, 우리 다시 한국에 가자. 이번엔 쌀을 사러 가는 거야. 사쿠라야, 우리 다시 한국에 가자. 이번엔 쌀을 사러 가는 거야. 딸에게 말하자 정말 신나하더라고요. 진짜요? 아버지, 또 한국 가는 거예요? 이번엔 더 오래 있을 수 있어요. 딸의 기쁜 표정을 보니 저도 마음이 설렜습니다. 이번 여행은 목적이 뚜렷했어요. 한국의 프리미엄 쌀을 직접 사서 초밥을 만들어 보는 것이었습니다. 인터넷으로 미리 조사해보니 이천에 직접 가서 쌀을 살 수 있는 농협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곳에서 가장 좋은 품질의 쌀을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에 도착해서 바로 이천으로 향했어요. 경기도 이천시에 있는 농협쌀 판매장에 갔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쌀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할 줄이야. 이천 쌀만 해도 여러 등급이 있었고 각각의 특징이 다르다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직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초밥용으로 쓰실 거라면 이 등급을 추천드려요. 찰기와 단맛이 뛰어나서 일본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거든요. 이십 킬로그램을 샀는데 일본에서 같은 양을 사려면 십육만 원은 들어갈 텐데 한국에서는 십만 원도 안 했어요. 호텔로 돌아와서 포장을 확인해 봤는데 쌀알 하나하나가 정말 균일하고 깨끗했습니다. 도정도 완벽하게 되어 있었고 보관 상태도 좋았어요. 이 정도 품질이라면 정말 기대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와서 드디어 한국 쌀로 초밥을 만들어 봤어요. 먼저 밥을 지어봤는데 지어지는 과정부터 달랐습니다. 쌀이 물을 흡수하는 속도도 좋았고 밥이 완성됐을 때의 윤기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초밥용 밥을 만들 때는 식초, 설탕, 소금을 넣어서 간을 맞추는데 한국 쌀은 이 양념과의 조화가 정말 좋았습니다. 밥알이 하나하나 살아있으면서도 적당한 끈기가 있어서 초밥을 쥘 때 모양이 잘 잡혔어요. 참치 사시미를 올려서 첫 번째 초밥을 만들었습니다. 입에 넣고 씹는 순간 정말 놀랐어요. 밥의 식감이 완벽했습니다. 너무 되지도 않고 너무 무르지도 않고 딱 적당한 탄력이 있었어요. 참치와의 조화도 환상적이었고요. 사쿠라에게도 먹어보라고 했어요. 아버지, 이거 정말 맛있어요. 평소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딸의 솔직한 반응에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쌀이라면 정말 성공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으로 손님들에게 한국 쌀로 만든 초밥을 내놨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한국산 프리미엄 쌀을 사용한다고 설명했어요. 손님들 반응이 어떨까 걱정했는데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오늘 초밥이 특별히 맛있는데요. 밥이 정말 좋네요. 어디서 구하세요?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씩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밥의 식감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쌀알이 입안에서 하나하나 느껴지면서도 전체적으로 조화롭다고 했습니다. 젊은 손님들은 더욱 긍정적이었어요. 한국 쌀이라고 하니까 오히려 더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요즘 한국 문화가 인기잖아요. K푸드의 영향인지 한국산 재료에 대한 인식이 정말 좋았습니다. 일주일 만에 소문이 퍼졌어요. 다나카 스시에서 한국 쌀로 만든 초밥이 정말 맛있다는 입소문이 났습니다.
예약이 밀려들기 시작했고 평소보다 손님이 삼십 퍼센트는 늘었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한국 쌀로 만든 초밥이 인기를 끌면서 정말 행복한 나날이었어요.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가져온 이십 킬로그램이 생각보다 빨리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손님이 늘어나니까 쌀 소비량도 당연히 늘어났죠. 다시 한국에 가서 쌀을 사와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 뉴스에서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 쌀이 삼십오 년 만에 일본으로 정식 수입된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정말요? 일본에서도 한국 쌀을 살 수 있다는 말인가요? 뉴스를 자세히 들어보니 첫 번째 수입 물량이 이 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후에 십 톤을 추가로 수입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전체에서 필요한 양을 생각하면 정말 적은 물량이었어요. 금세동이 날 것 같았습니다. 판매 일정과 장소를 확인해보니 도쿄 시내 몇 개 대형마트에서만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판매 시작 시간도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건 완전히 오픈런 각이다. 새벽부터 줄을 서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사쿠라에게 말했습니다. 사쿠라야, 아버지가 내일 새벽부터 쌀 사러 가야 해. 그러자 딸이 함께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 저도 같이 가요. 한국 쌀 사는 거 도와드릴게요. 딸의 마음이 고마웠지만 새벽부터 줄 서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혼자 가기로 했어요. 판매 시작 세 시간 전인 새벽 여섯 시에 마트 앞에 도착했는데 이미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저보다 먼저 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 다들 한국 쌀을 사려고 온 사람들이었어요. 초밥집 사장님들도 여러 명 보였습니다. 줄에서 기다리면서 다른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다들 일본 쌀값 때문에 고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쌀 품질이 정말 좋다는 소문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저도 이미 써봤다고 하니까 다들 어떤지 궁금해 하셨어요. 드디어 오전 아홉 시가 되어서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한 사람당 구매 제한이 있었어요. 십 킬로그램까지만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십 킬로그램을 사려고 했는데 절반밖에 못 사는 거였습니다. 제 차례가 되어서 한국 쌀 십 킬로그램을 샀어요. 가격은 일본 쌀의 칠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품질을 생각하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었어요. 하지만 양이 부족했습니다. 이 정도로는 일주일도 못 버틸 것 같았어요. 마트에서 나오면서 뒤를 돌아보니 아직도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벌써 매진 안내가 붙어 있더라고요. 두 시간 만에 십 톤이 모두 팔린 거였어요. 정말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사쿠라에게 말했어요. 한국 쌀 샀는데 양이 너무 적어. 일주일이면 다 떨어질 것 같아. 그러자 딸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한국에 가야 하나요? 그날 저녁 뉴스를 보니까 전국 어디서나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한국 쌀을 사려는 사람들이 새벽부터 줄을 섰지만 대부분 헛수고였다고 하더라고요. 물량이 턱없이 부족했거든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한국 쌀 구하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다는 글들이 올라왔어요. 어떤 분은 오 시간을 기다렸는데 바로 앞에서 매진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한국 쌀 십 킬로그램은 정말 빨리 떨어졌어요. 예상했던 대로 일주일도 못 버텼습니다. 손님들이 늘어난 상황에서 좋은 쌀을 쓰다 보니 소비량이 훨씬 많았거든요. 이제 다시 일본 쌀을 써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본 쌀값은 계속 오르고 있었어요. 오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까지 올랐더라고요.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정말 두 배가 넘는 가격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르면 초밥 한 접시 가격을 삼천 엔까지 올려야 할 것 같았어요. 더 큰 문제는 품질이었습니다. 비싼 값을 주고 사는 일본 쌀인데도 품질이 들쑥날쑥했어요. 어떤 날은 찰기가 부족하고 어떤 날은 너무 끈적했습니다. 도정 상태도 일정하지 않았고요. 같은 브랜드, 같은 등급인데도 배송받을 때마다 달랐어요. 손님들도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다나카상, 지난주에 먹었던 초밥이 더 맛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밥이 조금 아쉽네요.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정말 죄송했어요. 백이십 년 전통의 맛을 일정하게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에 밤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한국 쌀 재수입 소식도 들리지 않았어요. 십 톤이 순식간에 팔리고 난 후로는 언제 다시 들어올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농협에 문의해봐도 정확한 일정을 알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경영 상황도 악화되고 있었어요. 쌀값이 오르는 만큼 초밥 가격도 올려야 하는데 손님들이 부담스러워 했거든요. 그렇다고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면 적자가 심했습니다. 재료비가 전체 비용의 사십 퍼센트나 차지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밤 진지하게 고민해봤습니다. 백이십 년 전통을 내가 끝내야 하나? 할아버지, 아버지께서 평생 지켜온 이 가게를 문 닫아야 하는 건가? 생각할수록 답답했어요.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뉴스에서는 매일 암울한 소식만 나왔어요. 정부가 비축미를 풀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유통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농림수산성 장관도 바뀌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이 내년까지도 계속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한국과 비교되는 모습을 보면서 더욱 절망스러웠어요. 한국은 쌀 공급이 안정적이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품질도 우수한데 일본은 모든 면에서 뒤처져 있었습니다. 정부 정책도 엉망이고 유통 시스템도 비효율적이었어요. 사쿠라와 저녁을 먹으면서 털어놓았습니다. 사쿠라야, 아버지가 초밥집을 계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문을 닫아야 할지도 몰라. 그러자 딸이 놀라면서 말했어요. 아버지, 그럼 안 되죠. 우리 가게는 백이십 년 전통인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웠어요. 좋은 쌀을 구할 수 없다면 좋은 초밥을 만들 수 없었고, 좋은 초밥을 만들 수 없다면 손님들이 떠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손님이 줄어들면 가게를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체계적인 농업 시스템, 안정적인 쌀 공급, 합리적인 가격 정책이 정말 부러웠어요. 왜 일본은 이렇게 못하고 있을까? 선진국이라고 자부했는데 기본적인 식량 공급도 제대로 못하고 있잖아요. 정말 한심했습니다. 그렇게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사쿠라가 갑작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저 한국으로 유학 보내주세요. 너무 갑작스러운 제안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유학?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사쿠라가 진지한 표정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저 요즘 한국에 대해 많이 알아봤어요. 교육 시스템도 일본보다 좋고 대학도 수준이 높대요. 그리고 한국어도 배우고 싶고 케이팝 연습생도 해보고 싶어요. 딸의 열정적인 모습을 보니 그냥 지나가는 관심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요즘 주변 상황도 정말 심각했어요. 같은 동네에 있던 삼 대째 초밥집 미야모토 스시가 지난주에 문을 닫았습니다. 쌀값을 감당할 수 없어서 결국 폐업을 선택한 거였어요. 칠십 년 넘게 운영해온 가게였는데 이런 식으로 끝나다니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시부야에 있던 유명한 사토스시도 마찬가지였어요. 오 대째 이어온 전통 있는 집이었는데 한 달 전에 문을 닫았더라고요. 사토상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쌀값 때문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손님들도 비싼 가격 때문에 발길을 끊었다고 했습니다. 초밥집 조합에서 들은 얘기로는 도쿄 시내만 해도 이미 이십 퍼센트 이상의 초밥집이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소규모 가족 운영 업체들이 타격이 심했습니다.
대형 체인점들은 물량 확보나 가격 협상에서 유리하지만 저희 같은 개인 업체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사쿠라의 유학 제안을 반대했어요. 한국이 좋다고는 하지만 우리 딸을 혼자 보내기에는 걱정이 너무 많았거든요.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무엇보다 부모와 떨어져서 지내야 한다는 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사쿠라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한국 교육에 대한 자료를 찾아와서 보여주더라고요. 한국의 교육열, 대학 진학률, 글로벌 경쟁력. 모든 면에서 일본을 앞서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티 교육이나 창의성 교육 부분에서는 확실히 한국이 우위에 있는 것 같았어요. 친구들 얘기도 해주더라고요. 이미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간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 다들 만족스러워한다고 했습니다. 한국 학생들의 학습 열의도 대단하고 선생님들도 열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미래 전망이 밝다는 얘기였어요. 제가 경험한 한국의 모습들도 떠올랐습니다. 인천공항의 현대적인 시설, 서울 지하철의 체계적인 시스템, 이천 쌀의 뛰어난 품질. 모든 것이 일본보다 앞서거나 최소한 동등한 수준이었어요. 어쩌면 딸이 한국에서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도 놀라웠어요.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뷰티. 한류 문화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잖아요. 삼성, 엘지 같은 기업들도 글로벌 시장에서 일본 기업들을 앞서고 있고요. 어쩌면 미래는 한국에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마침내 결정을 내렸어요. 사쿠라야, 한국 유학에 대해 진지하게 알아보자. 하지만 조건이 있어. 일 년 정도 교환학생으로 가서 적응해보고 정말 괜찮다면 그때 본격적으로 유학을 생각해보자. 딸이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그날 밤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정말 한국이 일본보다 나은 걸까? 딸의 미래, 초밥집의 미래, 그리고 제 자신의 미래까지. 모든 것이 한국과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주변 초밥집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는 상황에서 어쩌면 변화의 시점이 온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나카 가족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